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젠 뭐 봄이 시작된 것 같아요. 아침에 출근할 때 이렇게 그 산 쪽으로 이렇게 쭉 걸어오는데 거기에 보면 그 주말 농장이 있어요. 그 주말 농장에 뭐 거름을 주려고 하는지 그 거름 부대 같은 거, 뭐 부엽토 같은 거 같아요. 그런 걸 뭐 쌓아놓은 거 보면 이제 에, 어, 봄 농사 질라고 뭐 야채 같은 거 거기 보면 작년에 뭐, 뭐 쑥과 상추 뭐 별게 많아요. 고추도 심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 농사가 시작되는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오늘 내 가만히 이렇게 점심을 먹고 나니까 어떤 놈이 그래요. 주인님, 내가 그래도 우리 몸 중에 제일 무게가 나, 많이 나오고 등치가 좀 큰데 어, 저를 자꾸만 이렇게 등한시하시면 안 됩니다. 아? 아, 딱 그러면서 나를 위협하는 그런 눈초리로 딱 쪼려봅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주인님이 나를 뭐 나를 업신여겨서 나를 우습게 봐서 내 몸에 들어오는 이러한 독소들을 해독하지 못하면 우리 주인님 탄탄하지 않습니다라고 아주 크게 위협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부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에 관한 이야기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신체 중에서 간에 관한 속담이 많습니다. 그죠? 많아요. 그 얘기 뭐냐면 간도 크다, 간땡이가 부었다, 간이 콩알 맞았다, 콩알, 콩알 맞았다, 간에 기별도 안 간다, 간이 떨어질 뻔했다, 간이 배 밖으로 나왔네, 간도 쓸개도 없네, 간에 붙었다, 쓸개도 붙었다, 간이 오그라들었다, 애간장을 태운다, 뭐 별의별 얘기들이 다 있어요. 그런데 왜 간에 관한 이런 속담들이 많으냐는 거예요. 그만큼 간이 관여되는 곳이 많다는 거예요. 그죠? 아, 아, 간은 약 삼천억 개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간은 약 삼천억 개의 간세포로 구성되어 있고 우리 몸 중에 가장 큰 장기입니다. 약 일 점 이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지고 있고 <clears throat> 우리 몸 혈액의 약 삼분의 일을 간에서 저장하고 있습니다. 아, 간이 우리 몸의 에너지 관리 센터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야, 간이 그렇게 중요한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먹는 모든 영양소들은 간에서 에너지 원료로 바뀐 다음에 온몸의 세포로 전부 다 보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간은 장에서 흡수된, 소장에서 흡수된 이러한 영양소를 저장하거나 또 다른 필요한 물질로 가공하고 또 몸에서 필요한 물질들을 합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간은 대단히 중요한 화학공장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아, 그리고 또 간에서 하는 일은 독소를 분해하는 해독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들어온 각종 약물이나 술, 기타 독성 물질들을 분해해서 하나는 소변으로 내보내고 하나는 담즙을 통해서 우리 몸에서 배출하는 이러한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에, 간은 어, 우리 몸의 중요한 면역기관인 동시에 또 하나 살균작용을 하는 또 중요한 기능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 우리 대장 속에는 많은 세균들이 살아가고 있어요. 득실득실 됩니다. 버글버글해요. 그런데 이 균들이 대장 점막을 통해서 혈액에 흡수돼서 온몸으로 타고 돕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 혈액을 타고 도는 이러한 균들이 간을 거치면서 균을 잡아먹는 쿠퍼세포에게 다 죽어버리고 일 퍼센트만 그나마 비리비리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병에 걸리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간 기능이 떨어지면 이런 균들이 온몸을 타고 돌아서 다양한 질병을 발생시키는 또 원인으로 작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아, 간은 오백 가지가 넘는 일을 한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 천 가지에서, 아, 천 가지에서 약 오천 가지, 오천여 종의 이런 효소를 생산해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을 인체 화학공장 또는 제이의 심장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그겁니다. 우리 몸속에 일어나는 무수히 많은 이러한 물질들의 변화에 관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간에, 간이 어떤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피곤이에요. 피곤하고 나른하고 무기력해요. 그만큼 대사활동에 관여되고 있다 하는 이야기도 됩니다. 그런데 간은 이 피막에만, 외부를 둘러싸온 피막에만 신경이 있기 때문에 간세포가 심하게 손상될 때까지, 어떤 이는 칠십, 팔십 퍼센트가 망가질 때까지 통증이 나타나지 못하고 있다. 통증을 알아차리지 못하기 때문에 침묵의 장기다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일단 통증이 올 정도의 간 손상이 있는 경우라면 회복이 힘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공교롭게도 간은 이십 퍼센트만 남아도 또 재생되는 이러한 또, 어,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에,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침묵의 장기 간을 지켜라. 크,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일 수가 있습니다. 간은 대사작용, 해독작용, 배설 등 우리 인체를 유지하는 모든 영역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에 이상이 발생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피로감, 그 다음에 무기력, 이것이 제일 먼저 나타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에, 간질환 중에 대표적인 거라면 간염입니다. 간염은 에, 간의 염증 세포가 발생해서 간세포가 파괴되는 질환으로서 육 개월 이내에 치유되는 것은 급성간염, 육 개월 돼도 안 되는 거 계속 가는 것은 만성간염이죠. 그래서 어, 이런 뭐 꼭 음주가 원인된 알코올성 지방간과 간염, 어, 뭐 간경변, 간경변증, 뭐 간경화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발생되지 않도록 미리미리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무병장수를 위한 또 다른 삶의 지혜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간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제 활동을 해야 되는데 술이 간을 망가뜨리는 또 하나의 원인이다. 그래서 술을 권하는 사회가 간을 망친다. 외국 같으면 절대 남에게 술을 권하지 않아요. 그리고 한번 no하면 안, 주지 않는 게 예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그냥 뭐 그냥 지가 무슨 똥배짱으로 계속 주고 또 안 받으면 안 먹으면 되는데 그걸 또 마지 못해서 먹고 먹고 그러다 보면 결국 간경화 걸리면 그래. 새끼 매일 술 처먹더니 간경화 걸렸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몸 자기가 관리해야지. 누가 관리해줘? 남이 하더라도 전 술 안 먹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지금 여기 어디 뭐 모임에 가면 누가 이렇게 딱 술 주면 저를 안 먹는다 딱 사절해요. 그리고 그냥 음식 먹어. 즐겁게 와. 그리고 놀 때 다 놀아. 노래방에서 그늘보다 더 잘 놀아. 술 안 먹어도. 어, 술 안 먹고도 얼마든지 놀 수 있잖아. 얘기할 수 있고 같이 할 수 있는데 왜 꼭 간을 먹고 비리비리 해야지 얼굴 빨개 가지고 술 취해가지고 그냥 코, 코 박고서 다른 사람들 다 가는데 그냥 쭈그리고서 그냥 의자에 처박고 있냐 이 말이야. 그건 자기 관리를 못하는 거야. 그러면 간질환의 아주 기초적인 거죠. 간염을 예방할 수 있는 것들. 어떤 것들이냐. 우선 약을 줄여야 됩니다. 노인네들 보면 약을 한 줌씩 먹을 때 다 독이에요. 그건 간에서 해독을 해야 돼. 신장과 간이 해독을 해야 돼. 그만큼 망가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필요한 건강보조식품들. 자기 몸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지 않게 남이 좋다고 하니까 그냥 이것저것 주워 먹으면 전부 다 간이 해독하느라고 힘들어요. 간이 망가져요. 그것이 간염의 원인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약을 끊어야 병을 고친다라고 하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그 다음에 술 좀 줄여. 그 다음에 음식물을, 음식물을 간에서 대사를 하기 때문에 소식하라 이 말이야. 에? 그 다음에 균형 잡힌 음식을 먹어라 이야. 그것은 생식이야. 곡식, 과일, 야채, 견과류 이런 구십사 종 이상 곡식을, 그런 곡물들을 과일, 야채 이런 것들을 바람에 말려서 가루를 뺐기 때문에 얼마나 좋은 영양소들이 풍부하냐. 그런 음식을 먹으라 이 말이야.
그 다음에 기름진 음식 이런 것들을 좀 줄이라 이게. 야채, 과일, 곡물 자주 먹으라 이게. 뭐 서양 음식, 뭐 고기 지지고 볶고 삶고 튀기고 이런 걸 많이 먹지 말고 콜레스테롤만 오르잖아. 그 다음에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음식들, 이런 음식들을 좀 가능하면 줄이자 이게. 그리고 또 황색인들은 쓰고 달고 차갑고 싱겁게 먹는 걸 좀 버려야 돼. 그래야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그리고 무리한 다이어트로 이걸로 인해서 비타민, 미네랄, 영양소 부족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피해야 됩니다. 그것도 역시 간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 이상 감량한 사람들, 간염, 간부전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이것도 주의해야 됩니다. 적당한 운동으로 간 기능을 보강하라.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어, 혹시 자가진단법 몇 가지를 가르쳐 드릴 테니까 내가 그런 증상이 있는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평상시에 못지않게 아주 신경이 예민하고 얼굴색이 좀 거무튀튀하다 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소변에 거품이 많고 황색이나 다갈색이며 찌린내가 심한 사람, 간 기능이 약한 겁니다. 그래서 이 간 기능이 약할 때 오줌의 거품은 수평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호빵처럼 부풀어 오른 것은 신장 기능이 약한 단백뇨고, 그냥 오줌에 거품이 나는 것은 간 기능이 약할 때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그 다음에 코, 코, 잇몸, 항문 등에서 출혈이 잘 나며 잘 멈추지 않는 것, 이건 간 기능이 약한 때예요. 그 다음에 피부에 거미 모양의 혈관이 생겨요. 그 거미상 혈관종이라고 그러죠. 이런 것이 있는 거. 또 눈이 쉽게 피로하고 안구, 피부가 아, 황색으로 변하는 황달이 나타날 때, 그 다음에 잘 먹는데도 체중이 감소될 때, 그 다음에 성호르몬 균형이 깨져서 어, 고환 위축, 불알이 위축되거나 발기부전, 무월경 이런 성기능 장애가 나타날 때, 특히 남자인 경우는 여성형 유방이 나타날 때, 여자 같은 유방을 달고 있을 때, 그런, 그렇게 형성이 될 때는 간 기능이 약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간은 음양 오행상의 목, 아, 요거는 신맛이 부족할 때 간 기능이 저하돼서 이런 간 질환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어, 이때는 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간 기능을 보강하는 이런 생식을 배합해서 먹는 것이 가장 부작용 없이 간 기능을 보강하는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스트레스가 누적되는 것도 간 기능을 저하시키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러려니 하면서 살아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간 기능이 떨어지면 이 손목이 잘 안 꺾입니다. 그래서 이 손목 운동을 자주 하는 것도 간 기능을 보강하는 방법이고, 발가락, 엄지발가락과 네 번째 발가락을 자주 따뜻한 물에 족욕을 하던 맨발로 바꾸고 할 때 간 기능이 좋게 하려면 엄지발가락을, 담낭 기능을 좋게 하려면 네 번째 발가락을 자주 마사지해주고 거기에 크림 발라서 못 살게 굴면 간 기능과 담낭 기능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세상살이 부드럽게 사는 게 제일 좋다. 아, 또 어떤 사람은 건강병원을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병든 제왕보다는 건강한 구두수성공이 더 훌륭한 사람이다. 건강관리 잘하고 있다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돈 많고 병든 부자보다 건강한 구두수성공이 좋다라고 해서 이거 어, 비거스탑이라고 하는 이런 사람이 명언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돈 많고 자기 건강관리에 중점을 둬야지 돈을 모으고 축적하는데 중점을 두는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지 않도록 하자 해서 오늘 에, 해독기능, 해독하지 못하면 미래가 없다라고 하는 간이 부러지는 경고에 귀를 기울입시다 라고 해서 오늘 간에 관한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어, 스트레스 받는 것도 간 기능을 망가뜨리고 또 어, 이 너무 약을 많이 먹어도 신장과 간 기능이 망가지고, 그러니까 약을 줄이도록 하세요. 약을 끊어야 병을 고친다라고 하는 얘기가 오죽했으면 나왔겠어요. 그래서 그냥 뭐 조금만 아프면 가서 약 타 먹고, 조금만 아프면 뭐 사 먹고, 조금만 아프면 뭐 먹고, 남이 좋대서 뭐 하고, 남이 좋대서 뭐, 내 몸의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지 않는 그 사람 체질에 맞는 걸 갖다 내 몸에 그냥 맞추려고 하니까 억지로 하니까 다 독이에요. 그게 신장과 간 기능이 망가지는 비결이에요. 그럼 장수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하고 치유할 때는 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가장 기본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오늘 간에 관한 경고, 해독하지 못하면 미래는 없다라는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약도 줄이고 내 몸에 맞는 음식으로 간 기능을 보강해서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화이팅!